저는 오늘 친구들이랑 삼척에 놀러 갈 건데 지금 비가 조금 오는데요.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서울역에 왔고 율리가 먼저 왔다고 해서 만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왜 이렇게 힘없이 와? <laughs> 힘내, 힘내. 너 오늘 누가 오늘 짐 싸래? <laughs> 너 누가 오늘 짐 싸래?
술이 안 깼어요.
어? 누가?
야, 누, 야.
짐 누가 오늘 싸래?
숙취 있는 자들 내가 용서치 않는다 했지.
자, 우리 발 한번 뭐 하나, 둘, 셋, 뿅, 뿅.
술이 안 깼어요.
짐 몽땅 받은 한율리 씨 어떠신가요?
너무 굉장히 좋아요. 이렇게 하면 내가 듣는 게 좀 더 나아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<laughs> 괜히 조금 편하게 가보려다가.
막 바뀌었어요? 아, 좀 떨어진 것 같아요. 운동해, 운동.
야, 내가 널, 널 위해 준비한 게 있어, 유리야.
뭔데, 뭔데?
내가 너 술 먹을 줄 알았거든. 그래서 짜잔! <laughs> 종류별로 다 있어요.
어, 진짜.
근데 알티콤 내 거야, 미안한데.
아, 제일 좋은 거?
어, 알티콤은 내가 잘 받아.
아, 그럼 나 이거 하나. 이거
음, 어쩐지.
술이 확? 아, 입장 너무 예뻐요. 기분 너무 좋으신가 봐요.
<laughs> 좋아요.
작은 게 있잖아.
좋다. 야, 율리 키 왜 이렇게 크냐고. 거의 백팔십 돼 보여. <laughs> 섹시한 그녀들의 뒷모습. 으, 으. 하품하지 마세요.
바쁘죠?
식당으로 고고! 짠! 여기 분리막국수인데 웨이팅이 있어가지고 기다려야 합니다. 재미나 등장! 여기요, 여기서 주무시면 안 돼요.
누가 세 시까지 놀래?
여기서 주무시면 안 돼요.
야, 내 적, 야, 술 얼마 마셨어? 딱 말해.
거짓말 치지 마라.
거짓말 치지 마.
짠! 수육 소자가 먼저 등장!
야, 이거 찍어 먹어봐.
자, 어떠세요?
맛있어? 이거 뭔데? 나 이거 김치가 대박.
음, 먹어봐.
음.
리액션을 찍어야겠어.
음.
맛있어? 아주 아주 오랜 시간 끝에 나온. 근데 오이가 진짜 많다. 오이, 오실모 없죠, 여기? 감사합니다. 잘 먹겠습니다.
아,
쏠비치 도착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와, 차 진짜 많다. 사람도 역시 많이 왔나 봐. 반려견이 짖어요. 리리리. 우와, 진짜 넓다. 야, 진짜 넓은데? 커튼이 왜 안 움직이죠? 아, 여기, 여기서 자도 되겠다.
어, 요거 깔고 자면 되겠다.
일단 화장실은 그냥 깔끔. 깔끔, 깔끔. 감사합니다, 율리씨. 유리 찬스. 아, 율리 찬스. 여기 보면은 바다도 살짝. 음, 음. <gasps> 야, 너무 좋다. 딱 좋다. 짠. 거기서 수영복으로 환복했고요. 섹시. 두 번째 섹시. <laughs> 세 번째 섹시 한번 찍으러 가요. 세 번째 섹시는 지금 찍을 수가 없어요. 지금 찍을 수 없어요. 이제 물놀이를 갑시다. 저는 이런 물놀이 기구는 이용은 안 하고 저기 삼척 해변으로 가보겠습니다.
그렇게 빨리 하는 거 아니야.
아니야, 그렇게 빨리 하는 거 아니야.
윤전 작가님, 최고예요.
유명 작가님.
따봉.
비디오 영상. 나왔어요.
아, 추워. 가자.
친구들 뽀샵하느라 좀 바쁘고요. 뽀샵하고 인스타 올려야 되거든요. 그래서 조금 바쁘고 저는 이렇게 혼자 영상을 찍으면서 기다리고 한 이십 분 더 기다렸고 한 십 분 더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. 음. 드디어 나왔어요. 거의 한 시간 만에. <laughs> 덕성루. 세스코 멤버스도 함께해요. 블루리본도 함께해요. 가봅시다. 네. 잘 가.
사장님이 빨리 하고 있으니까 조금만 있어 봐요.
네. 네, 네. 네, 감사합니다. 네. 야, 싹 말아보자. 둘, 셋. 짠. 와, 완전 진짜 파인애플 환타다, 환타.
응.
<gasps> 진짜 환타다. 와, 진짜 맛있겠다, 요. <gasps> 와, 알 큰 거 보소.
잠깐 인스타 올릴 때 나 태그해줬어.
여자들의 음식.
야, 우리 올리, 릴스 찍어.
<laughs> 그놈의 릴스 언제 찍을 건데?
야,
너무 맛있어요. 너무 맛있어요. 오늘 날 잡았어. 야, 미쳤네? 왜? 미쳤어?
개운해.
어, 나 후추 좋아해. 음. 야, 소주 시켜라.
소주지?
야, 야.
소주다.
소주야, 이거.
배불러, 맥주 마시면.
야, 이거 소주다, 진짜. 와.
아, 어떡해. 더워, 갑자기.
선풍기 꺼달라며.
어이없네, 진짜.
너무 맛있어.
말을 이쁘게 할까?
음, 진짜 어떡해.
나 집게가 없어.
아, 괜찮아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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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요.
응, 응.
아, 진짜 맛있겠다. 어떡해? 서비스. 서비스. 요구르트가
잔잔잔 잔잔잔.
율리의 나의.
나의.
안돼, 안돼, 너.
나의.
야, 잠깐만. 여기 한율리, 최민아.
아, 너 싫어, 얘.
나. 율리 패디했네. 너 이거 뭐라?
내 손, 내 큐.
야, 나 너무 야하잖아.
섹시 푸드.
오, 섹시. 준비해. 어, 좀 예쁘게 나온다. 아, 예뻐요. 아, 예뻐요. 아, 예뻐요. 아, 예뻐요. 코딱지 싸움.
앙.
아이, 안 기모띠. 맛 없어.
맛없어?
응.
야, 왜 냉동실에 넣었어?
안 떠.
엠지식 과자 뜯는 방법이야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하나, 둘, 셋. 아, 실패.
<laughs> 뭐 하세요?
어머, 이게 뭐야? 나 뭐가 본 거니?
뭐 하시는 건데요?
아, 엠지 안 해.
야, 너 아재다, 아재. 엠지 아니고. 나 어때요? 이거 엠지? 엠지.
뭐 이래?
엠지 먹태깡.
어,
그리고 엠지 소주, 엠지 소주, 엠지 만두, 엠지 남은 음식. <laughs> 둘째 날이에요. 이렇게 예쁜 머리를 싹 하고 저희 뒤에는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고요. 저희는 오늘 어디 갈 거죠?
오늘 우선은 원 무슨 모시갱이 국수?
네, 장칼국수 먹을 거고, 그리고 카페 갈 거고, 집에 가자.
야, 강류 아 진짜 미친 듯. 아,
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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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.
화장 편집지.
최민한데 척이지.
야, 뽀샵 그만해.
아니야, 사진 올리는 거야.
어제부터, 아. 너 혼자만 지금 다른 옷이야.
야, 나는 나는 캐리어니까 가능해.
너 진짜 아주 철저해. 칭찬해.
심지어 쟤 하나 더 가져왔어. 둘 중에
<laughs> 야, 수영복도 두 개 가져왔어, 얘. <laughs> 두 개 챙겼어.
얘들아, 수영복 필수야, 두 개는.
야. 야.
왜냐면 내가 하나를 챙겨갔다가, 아, 두 개 챙겨왔는데 하나가 끊어진 거야, 끈이.
어. 어.
어, 어떡해.
사야지.
그럴 수 없지.
왜?
하나를 더 갖고 와.
<laughs>
그치?
야, 반팔 반바지 입고 수영하면 되지, 바다인데.
너 호텔 수영장이었는데 너 가능?
그럼 나는 이제 집지만 내놓고 수영하는 거지.
그럼 너 내쫓아 버리지.
어, 오징어 근데 통, 통실통실한데, 그래도? 응.
콩나물, 콩나물
응, 맛있을 것 같아.
열무 이쪽이야.
젓가락으로 비벼버리기. 와, 열무국수 맛있을 것 같아. 저 칼국수까지. 어.
귀엽네.
와, 이 피규어 짱 귀엽다.
아, 진짜 귀엽다.
드림캐쳐도 있네.
야, 애기들 안경 하나씩 사자. 애기는 안경.
여기는 보사노바. 초도 되게 좋았는데 여기 어떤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
여기 사진?
추러스.
나 거기
너희들. 바다. And 발꼬락.
오늘 왜 사실
저는 이제 커피를 먹고 집에 가요. 집에 가요. 친구들 즐거우셨나요?
네.
뭐가 제일 즐거우셨어요?
바다가
물놀이?
네.
물놀이 인정. 근데 완전 새까맣게 탔쥬?
뭐든 재밌어.
완전 탔쥬?
근데 진짜 다 맛있는 것들만 먹었다.
근데 진짜 다 성공했어, 음식. 베라를 못 먹은 게 좀 아쉽다.
아, 베라가 좀
그치? 베라 못 먹어서 좀 아쉬워. 베라 못 먹어서 아쉬워. 네. 아, 진짜 귀여워. 어떡해. <laughs> 아, 어떡해. 너무 귀여워. 어떡해. 오잉, 또잉, 오잉, 또잉.
쟤 나도 가고 싶은데.
너무 귀여워. 끼고 싶어.
나도 만져줬어.
나도 가고 싶은데. 잘 가. <laughs> 야, 잘 가, 잘 가.
잘 가.
야, 잘 가, 잘 가버려.